월세를 못 내는 달이 있고요. 아. 월세는 내도 카드값을 못 내는 달이 있어요.
매달 이렇게 심각한데도 일곱 명은 가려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왜, 왜 그래?
자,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절대로
말도 안 돼. 고객을 그렇게 하는 게
받지 않는다는 대쪽 같은 관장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약간 두 손으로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 손으로.
그 옷 갈아 내려요?
두 손으로 인사해야지.
아, 진짜 제 발로 찾아온 사람들을 왜 내쫓는 거예요?
저분이 들어왔을 때 체육관에 물을 흘릴 것 같다는 느낌이 이제 들거든요. 왜냐면 무도이기 때문에 예의가 좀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스승을 만나러 오는 거잖아요.
아.
어떻게 손을 넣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니, 돈 뺄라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오자마자 돈 뺄라고.
아, 이미, 이미 파악 다 합니다.
돈이 안 되잖아. 너 돈 못 벌어갖고 어렵다며요.
뭐 잘 되겠죠, 뭐 이제 앞으로. 네. 아니 뭐 이게 동네에도 아, 저 체육관은 정말 운동할 만 없으면 못 가는 곳 이렇게 인식이 나와서 그거를 언젠가는 동네 분들이 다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를 한번 예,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 몸이 되게
아, 그냥 그냥 신고 오세요.
어,
아, 여기 어떻게 씻고 와요?
어, 야.
역시 무도인, 야.
옆으로 이렇게 나란히 서시고
이쪽으로 서시고.
예, 예. 그 정도.
여자, 어떻게 여자들한테 뒤를.
아, 앞이 더 이상해요. 예. 예.
자,
뭐, 지금 손님이 찾은 거예요. 예.
백 퍼센트 안 되지 뭐.
아이린, 아이린도 나와 하나 해.
아, 복싱 처음 하신 거예요? 다른 운동?
아니, 아니, 십 년 했어요.
아, 십 년 하셨어요? 일단 한번 잠깐 좀 해보시겠어요? 잠깐 좀
아니, 뭘 보여줘 했는데, 십 년을.
왜냐면 제 스타일 안 맞으면 제 스타일대로 바꿔서 운동하시는
아니, 나 혼자 운동을 좀 하겠다고, 여기서.
아니, 그런, 그러면, 아니, 그런, 그러면 저는 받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제가
아, 정말 하고 싶단 말이에요. 아, 정말 하고 싶단 말이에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저 복싱 좀 배우러 왔습니다.
아, 예, 어떻게 운동하신 적 있으세요? 어떻게 운동하신 적 있으세요?
예?
운동하신 적 있으세요?
아, 아 운동하는 적 아니에요?
네, 네,
아.
말기 못 알아들어.
네.
말기 못 알아들어.
예? 예?
운동, 아, 이, 운동, 운동, 이 운동에서 어떤 거를 찾으시는 거죠? 뭐, 체력 향상이에요? 다이어트예요?
예?
다이어트? 야, 야, 재현아, 상담 받아라.
아니, 잠깐만.
실제. 조이, 조이. 자, 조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다이어트 좀.
아, 다이어트요?
네.
아, 몇 킬로 정도 빼셔야 돼요?
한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일로 나와. 우리 누나 좀 봐주세요. 일로 나와. 우리 누나 좀 봐주세요. 우리 누나 좀. 우리 누나 좀 봐주세요. 우리 누나 좀 부탁드립니다.
살 빼려나? 많이 다른 데 가봤는데, 체육관 가봤는데.
자, 어떻게 만들어 드릴까요? 나중에?
선생님이 하셔야지, 그거는.
아.
우리가 돈을
아우, 제발 좀 열심히 한다. 아우, 제발 좀 열심히 한다 그래. 이제 우리 누나.
걱정하지 마. 가만히 있어.
너 좀, 너 좀, 너 진짜.
아, 운동하실 거면요. 아, 일로 오세요.
예, 예.
제가 프로그램 보여드릴게요. 아, 운동하시려면.
예, 예. 오! 자세 괜찮아요?
자, 네.
아니, 제가 봐서 제 자세 때문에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불쌍해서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얘는 빼야 된다, 이런 생각에.
아, 뭐.